자, 우리 수하에서 뭐 배웠어요? 명제 배웠지, 그지? 명제가 뭐였어? 명제가 뭐였어? 오이?
보이네.
명제가 뭐였어요, 얘들아? 자, 명제 어떤 거 있었죠? 뭐 x가 0보다 작으면, 아니다. X가 자연수이면 뭐이다가 있었지?
정수이다.
X가 0보다 크다.
정수리?
자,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이렇게 참과 거짓을 말할 수 있는 게 뭐였어요? 명제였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수학적 귀납법은 명제를 증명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요. 얘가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죠? 거기 밑에 있어요. 자, 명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뭐가 성립한데? 밑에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땡땡땡에서 2n-1이 n제곱이 되는 게 성립한대요. 이거를 증명을 하는 거야. 앞으로 수학적 귀납법으로. 자, 이거는 어떻게 증명해야 되냐면, 자, n이 1일 때 명제 pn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거야. 뭔 소리냐면요. P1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거야. 자, 요거 예를 들어보자. 자, 첫 번째 거 보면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뭐 한 거예요? 더한 거지, 그지? 그러면 내가 만약에 n 대신에 1을 썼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더할 거야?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까지 더할 거지.
첫 번째.
자, n에다가 1을 집어넣어요. 똑같습니까?
네.
내가 이거를 증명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성립함을 지금 성립함 하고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요. 뭐를 증명할 거냐면, 그러면 내가 n이 k일 때 pk가 성립함을 증명을 할 거야. 성립함을 증명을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 다음 항이 성립함을 증명할 수 있다면, 자, 봐봐. 내 P2를 증명을 해놨죠? 그러면 요거를 내가 증명을 했으면 뭐도 증명돼? P2도 증명이 되지. 그 다음 뭐도 증명돼? P3도 증명이 되죠. P4도 증명이 되지. 그러면 이 명제는 다 증명할 수 있는 거지. 요렇게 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야. 자, 잘 모르겠으니까 뭘 해봐? 쉬운 예를 들어서 예제를 한번 풀어봅니다. 자, PK가 성립함을 가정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요. 두 번째. 자, 요게 첫 번째죠. n에다 1을 집어넣었어요. 됐어요? 자, 두 번째. n이 k일 때 등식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할 거야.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어야 돼? 1부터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에서 어디까지 집어넣어야 돼요? k번째 항까지 집어넣어야지. 자, 그 다음에 요건 n 대신에 뭐 집어넣어? k제곱에 증명을 해. 내가 이게 성립을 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오케이? 아직 몰라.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자, 그때 뭐를 대입하래, 거기다가?
K.
얘가 성립함을 증명을 해야 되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좌변에다가 몇 번째 항을 추가해야 돼요? 자, 이거는 첫 번째 항부터 K번째 항이었지. 그러면 K 플러스 1번째 항을 더해봐야 되는 거죠. 더해봅시다. 자, 여기 1번이라고 할게요. 1번이라고 하면 좀 헷갈리겠구나. 이걸 내가 기역이라고 할게요. 자, 기역에다가 내가 뭘 더할 거냐면 K 플러스 1번째 항이 뭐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얼마야?
K 플러스 1.
2K. 2K 플러스 1이야. 요거를 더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쭉쭉쭉 해서 2K 마이너스 1을 거쳐서 뭘 더한 거야? 2K 플러스 1을 더한 거죠. 첫 번째 항부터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 더한 게 되죠. 자, 그럼 우변도 더해줘야 되는 거 맞아? 똑같이 더해줘야 되지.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발생을 했어, 지금? 얘를 인수분해했더니 얘가 K 플러스 1의 제곱이 됐습니다. 맞아요? 자, 이거는 지금 요거를 내가 수열 AN이라고 할게. A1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야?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 더했더니 요거 n이 있죠. n 대신에 k 플러스 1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딱? 그럼 내가 뭘 증명한 거야? n이 k 플러스 1 때 이 명제가 성립함을 증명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이 명제는 뭐 한다? 성립된다 이거예요. 7번. 자, 이거 보면요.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이걸 증명을 하는데 명제 PN이 뭐가 돼야 된대요? 참이 되기 위하여 알아야 될 조건은 뭔지 찾으래. 자, 그러면요. 자, PN 전체가 다 참이 돼야 돼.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그럼 n에다 한번 1 집어넣어봐. 그럼 P1이지. 맞아? P2지. 자, 얘가 뭐면, 참이면 뭐가 참이 돼? P? 얼마가 참이 되죠? 4가 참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가 참이면? 자, 지금 뭐가 빠졌어? P. 만약에 2를 집어넣어봐. 요게 참이면 뭐가 참이 돼? P5가 참이 되지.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그냥 나열해줄게. P3하고 뭐가 참이면?
4,
P4가 참이면 P 뭐가 참이야?
6,
여기 참이겠지. 그럼 4부터는 계속 참이겠지, 그지?
8,
뭐만 참이면 일단 P1과 P2는 꼭 참이 돼야 되죠. 안 나와 있으니까.
9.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끝내려고 봤더니 뭐가 빠졌어? 3이 빠졌죠. P3도 참이어야 얘가 계속 이어지면서 참이 되겠지. 그럼 요 세 개가 참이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뭐야?
아, 저도.
4번이죠?
어,
자, 요거 모르면 보세요.
법원부.
8번. 자, 보면요. 이 명제가 나왔어요. 이걸 내가 PN이라고 할게. 자, 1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3 더하기 쭉쭉쭉 더해서 n번째 항까지 더하면 답이 결국 요게 된대. 뭔 말이냐면 한번 이해를 해보자. 만약에 세 번째 항까지 더해봐. 자, 그럼 요거 더하면 얼마야? 직접 더해보세요. 얼마야?
2 더하기 6 더하기 12.
얼마 나와? 10?
20.
20 나와. 자, 이거에다 그럼 뭐 넣어봐야 돼? 3 넣어봐야 되죠? 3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얼마야?
5.
5죠. 이거 넣으면 20 나옵니까?
네.
아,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더하는 거는 다른 거 쓰지 말고 이 공식 쓰라 이거야. 근데 이 공식을 뭐 하라는 거야? 증명을 하라는 거야. 자, 처음에는 어떻게 증명한다고? 첫 번째. 오. N이 뭐일 때 증명해봐? 1일 때 증명해봐.
1.
그럼 첫째 항부터 첫째 항까지 더하는 게 좌변이죠. 그죠? 1 곱하기 2지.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1 집어넣으면 뭐예요? 1 곱하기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3이죠. 자, 좌변 우변 똑같은 거 증명했습니까?
네.
자, 그럼 첫 번째 항이 증명됐어요. 그럼 내가 뭐를 가정할까요? n은 k일 때 주어진 명제가 pn이 뭐가 된다고? 성립한다고 가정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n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 k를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자, n 대신에 그냥 k 집어넣은 거니까 뭐 성립한다고 가정할 수 있겠죠. 자, 그때 뭐를 증명을 해놔야 돼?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요 식이 뭐 하는 거? 성립하는 거를 증명을 해야겠죠. 자, k 플러스 1까지면은 여기에다가 요건 1부터 어디까지 더하는 거야? k번째 항까지 더하는 거지. 그러면 몇 번째 항까지 더해봐야 돼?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 더해봐야 되죠. 자, 얘를 내가 뭐라고 할까요? 기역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럼 기역에다가 뭘 더할까요? K 플러스 1번째 항인 K 플러스 1, K 플러스 2를 더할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더해보자. 좌변 K번째 항을 지나서 어디까지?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 더해볼 겁니다. 자, 우변에도 똑같이 더해야 돼. 그지? 더해봐야 돼. 그랬더니 여기가 K 플러스 뭐 더했지? 1K 플러스 2 더했죠? 자, 이 공식이 성립을 하려면 요거를 정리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니? K 플러스 1 집어는 결과부터 얘기해 줄게. 요게 나와야 되죠, 그죠? 그럼 성립을 하는 거지. 지현이 되니?
네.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해보자. 뭘로 묶어? K 플러스 1, K 플러스 1을 묶으면 되죠. 자, 그럼 3분의 K 플러스 1이 됩니까? 이거 통분하면 뭐가 돼요? 3분의 K 플러스 3이 되죠? 자, 위에 거 본 사람 알 거야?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지. 3분의 1만 앞으로 써주면 증명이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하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전 문제랑 약간 유형이 변형이 된 건데, 자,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쉬운 예를 들어봐. 자, 첫 번째. 뭐 해봐? n에다가 내가 3을 넣어볼게. 그럼 1 플러스 h의 몇 승이야? 3승이지, 그지? 3승은 1 플러스 h가 몇 번 곱해진 거지? 3번 곱해진 거야. 자, 얘가 항상 뭐보다 크다? 얘보다 크다를 증명을 해야 돼. 자, 이게 이해 안 됐으면 4도 집어넣어봐. 그럼 1 플러스 h가 몇 번 곱해진 거야? 네, 다 써. 네. 4번 곱해진 거지, 그지? 그러면 n이 n이면 n번 곱해진 거죠, 그죠?
4H. 4H.
이걸 증명을 해야 돼, 그지? 4h지. 자, 요걸 증명을 하려면요. 자, 일단은 곱해봅시다. 그러니까 n은 뭐를 의미한다? 곱해진 횟수를 의미한다. 아까 전 문제에서는 어떻게 했어? 양변을 똑같은 수로 더했죠. 근데 이거는 양변을 똑같은 수로 곱해야지, 그지?
나눠.
나누기 내가 한 번도 안 얘기했다, 야. <laughs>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얘 명제 PN이라고 하면요. 뭐를 증명해야 돼? n이 1일 때를 증명해야 되는데 n이 2부터래. 어차피 이거는 뭐였어? 첫 번째 항을 의미했으니까 뭐를 증명하면 돼요?
2.
N이 2일 때가 첫 번째 항이죠. 이걸 증명하면 돼요. 자, 1 플러스 얼마? H의 얼마야? 제곱이 1 플러스 뭐보다 크다? 2h보다 크다를 한번 증명을 해보자. 자, 얘 넘겨봅시다. 그럼 넘겨보면 h제곱 플러스 2h 플러스 1이죠. 넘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되지, 그지? 자, 그럼 h제곱은 0보다 큽니다. 맞아요?
네.
자, 평소 같으면 틀리죠. 왜? 0이 될 수도 있는데 h가 0보다 크니까 얘 맞죠? 증명을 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돼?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해야 돼. 가정이야. 증명하는 게 아니야. 1 플러스 h의 k승이 뭐보다 크다고? 1 플러스 kh보다 크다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는 이걸 내가 기역이라고 할게. 기역하라고. 자, 그럼 기역 곱하기 뭐 해야 된다?
아,
자, k 플러스 1번째 항이 나오려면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
1 플러스
1 플러스 h 하나만 곱하면 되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럼 양변에 똑같은 걸 곱해야 되지. 자, 부등식에서는 곱할 때 뭐를 해야 돼? 조심해야 돼. 부등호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자, 요거를 계산하기 전에요. 자, 우리 결과부터 써보자. 얘가 증명이 될 때는 어떻게 증명이 돼? K 플러스 1번 장이 성립을 하려면 얘가 얘보다 커야 돼. 맞아? 그지? 그럼 얘가 누구보다 크면 증명이 되는 거야? 얘보다를 크면 증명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쉬운 예 들어. 자, 예를 들어서요. 왜 이야기 힘들어. 자, A가 B보다 큰 걸 증명을 해야 돼. 아니, 다르게 하자. A가 C보다 큰 걸 증명을 해야 돼. 근데 A가 B보다 크대. 그럼 만약에 그러면 B가 C보다 크면은 당연히 A가 C보다 큰 거지, 그지? 맞아요?
명한 가만히 있어.
됐어요?
아니요. 이거 안 가는데.
어이, 그러면 우리 유선이 실명 거론해야지. 야, 누구 거론할까? 자, 유선이가, 너 누구, 재현이가 크냐? 누가 크냐? 윤호 미안. 아니.
아,
<laughs>
아,
재현이가 더 커요.
어?
얘 심지어 선생님 지지도 않았어.
뭐?
네.
응?
재현이가 더 커요.
유선이가 뭐 민수보다 크대.
민수가 누구예요?
있어.
있겠지.
자, 그럼 유선이가 뭐 누구보다? 슬기보다 크대.
치킨 누구예요?
슬기?
다슬기.
있어. <laughs> 자, 그러면요. 유선이가 민수보다 큰 거를 증명을 하려면 슬기가 민수보다 큰 거를 증명하면 유선이는 당연히 누구보다 커? 민수보다 크죠. 맞습니까?
얘가
자, 한 번만 더 쉬운 예를 들어보면요.
이해 못하면 나도.
이게 더 쉽죠. 5가 1보다 큰 걸 증명을 하려면, 자, 5가 2보다 크대. 그럼 2가 뭐보다 크다는 거? 1보다 크다는 것만 증명하면 5가 1보다 크죠. 그죠? 자, 그럼 요게 이해가 됐습니까? 요것만 증명하면 얘가 얘보다 큰 거지. 그지? 됐어요? 자, 그럼 밑에 <laughs> 내려봅시다. 자, 이거 전개해봐. KH 뭐야? 제곱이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몇 H 나와?
네.
K 플러스 1H 나와?
네.
그 다음은 1 나와? 자, 그럼 1 플러스 K 플러스 1H 나와? 어우, 다행히도 얘가 뭐해?
아,
지워지죠, 이렇게. 됐습니까?
이건 100점.
이름도 안 지우는 이름 지워져요.
응? 1 안 지워졌어? 그래. 요렇게, 그지?
근데 알아.
마음에 들어?
네.
자, 그럼 KH 제곱이 뭐보다 커? 0보다 크지?
네.
자, K는 항상 뭐보다 크니까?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증명됐죠?
아, 맞아요.
H도 0보다 크니까.
네.
그러면 요거는 이 문제는 이렇게 증명하면 됩니다.
아, 맞아.